안녕하세요, 오토엔젤입니다. 이번 영상은 520D인데요. 시멘트물이 지하주차장에서 떨어져 가지고 뒤쪽 휀다하고 루프 일부, 그 다음에 뒷유리, 그 다음에 이제 운전석 쪽 몰딩, 뒤에 몰딩, 그쪽에 다 스며들어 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가해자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이제 당한 거라, 이제 요즘 날씨가 춥다 보니까 이제 보일러 같은 거를 이렇게 가동을 하니까 이제 여름 내내 이제 있었던 그 찌꺼기들, 석회물들이 이렇게 확 쏟아지면서 흘러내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고착성이 강한 그 뭐 페인트나 시멘트나 새똥, 뭐 벌똥 이런 것들은 그 즉시 처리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서로 간에 실갱이를 하다 보면은 그 침투되는 시간, 그러니까 골든 타임을 놓쳐 가지고 뭐 일부에서는 그 시멘트물을 뭐 그 석회물을 뭐 식초로 제거한다고 하는데, 그거는 바로 떨어졌을 때 얘기고, 저렇게 완전히 경화돼 버리고 침투가 돼 버리면, 특히나 이제 독일차 몰딩 같은 경우는 이 오염이 흡수되는 재질입니다. 그래서 이제 코팅을 안 하게 되면 워터 스팟도 자주 생기고 오염이 침투되면 굉장히 케어하기 힘든 그 몰딩이죠. 이제 국산차들도 지금 많이 사용하는데, 유일하게 닦기는 이제 100%는 닦을 수는 없는데, 그래도 봐줄 만큼 닦을 만한 약제가 유일하게 나온 게 있어요. 그리고 그 약제하고 묽은 염산을 사용해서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이렇게 제거를 한 다음에 이제 광택하고, 이제 부분적으로 광택기를 댄 것만 지금 코팅해서 또 세차를 얼마나 안 하셨는지 <laughs> 이 휠이 거의 그 블랙 크롬인 줄 알았더니 <laughs> 은색 휠이더라고요. 그래서 깨끗하게 해가지고 하루 종일 작업해서 내일 찾아가시기로 했는데요. 그 과정을 이렇게 한번 보면서 이런 그 테러 아닌 테러나 어떤 테러를 당했을 때 어떻게 처리하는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몰딩하고 휀다, 그다음에 이제 루프 몰딩하고 유리 쪽이 이제 주로 많이 튀었는데요.
이제 경화되고 어느 정도 이제 부착이 되면 일상적인 세제나 이런 거로 제거가 안 되고, 멋모르고 또 광택기를 대면은 광택의 버핑열에 의해서 이 석회물이 더 클리어층으로 침투해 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하게 접착이 된 상태에서는 이제 묽은 염산으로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일반인들은 따라 할 수 없기 때문에 전문가들한테 맡겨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호흡기나 손에 닿으면 아주 치명상을 입기 때문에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되고요. 이제 이런 정도로 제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용액을 부어서 이렇게 제거를 하면 타월이고 고무장갑이 이렇게 다 녹아버리죠. 네, 이제 이쪽하고 몰딩 쪽하고 이제 이 휀다 쪽은 지금 이제 자국만 살짝 남아서 이제 광택 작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몰딩에 이런 이제 독일 차들 그 몰딩은 오염이 흡수되는 재질입니다. 유광 몰딩과 다르게 이런 무광 재질은 반드시 신차 때 코팅을 해야 이런 워터 스팟이나 얼룩이 안 생기는데, 지금 이제 더군다나 이제 시멘트물이 흡수됐기 때문에 이 오염을 침투시켜서 불려서 끄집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약품이 유일하게 이제 이 약품인데요. 굉장히 비쌉니다. 이 조그마한 거 하나에 13만원 정도 해요. 무광 몰딩은 이제 오염이 흡수되는 재질이라 계속 이 약재를 침투시켜서 조금씩 조금씩 불려서 걷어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연마, 광택기로 연마하고 별 세제를 사용해 봐야 안 되죠. 그래서 독일차나 이런 무광 몰딩이 있는 차들은 신차 때 이렇게 코팅을 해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제 워터 스팟이나 이런 그 어떤 침투성이 강한 물질이 들어가도 버티는 거죠. 제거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코팅제가 버텨주는 겁니다. 이제 팔로 계속 닦다가 힘들어 가지고 이제 스폰지 패드로 이렇게 약재를 침투시켜서 다시 걷어내고 침투시키고 다시 걷어내고 이걸 될 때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이제 기본적으로 코팅을 안 한 차들은 이런 물때 같은 게 이렇게 보이는 이유가 바로 유광 몰딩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침투는 안 되는데, 이 무광 몰딩은 한번 관리를 잘못하면 얼룩진 게 제거가 안 되죠. 이런 약품 하나가 10여만 원 이상 되는 고가인데 이런 거를 따로 작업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어떤 하자가 있을 때나 신차 만들기는 이제 광택 코팅 고객님께서 별도로 주문하시면은 이제 해드리는데요. 이런 작업만 따로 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손이 많이 가고, 몰딩이 이제 침투됐던 자국이 겨우 이제 제거된 것 같고요. 이쪽이 심해서 한참을 못 냈는데 100%는 제거 안 되더라도 그래도 육안상으로 많이 정리됐습니다. 네, 유리 쪽은 흘러내리면서 기름기로 관리해가지고 이제 왁스가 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디테일링 할 때 이쪽은 이제 유막 제거제로 같이 쳐버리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데미지 입은 부분을 이제 부분 광택해서 광택 같은 게 이제 연마에 해당되기 때문에 더 이렇게 넓은 부위를 광택해 가지고 이제 코팅까지 해서 향후에 어떤 데미지를 안 입게 처리를 해 드릴 겁니다. 차량은 잘 관리하셨는데 세차를 너무 안 해가지고 이제 디스크 분진이 고착이 돼가지고 제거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제거는 해드렸는데 그만큼 이 독일차들의 어떤 복잡 다양한 부분이나 휠하고 유리 부분을 제가 코팅해 드리는 이유를 저희 고객님들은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도 이런 계기로 인해서 향후에 이제 광택 코팅을 다시 하러 오시겠죠. 자, 이제 디테일링까지 다 마치고 섬세하게 찌든 때까지 가슴 아픈 마음을 달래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팅을 안 했기 때문에 이제 메탈릭 색상은 약간 탁해 보이죠, 색상이.
휠도 한참을 닦았는데요. 아까 몰딩 닦은 <laughs> 그런 정도로 휠 4장만 닦는데 땀이 뻘뻘 나더라고요. 이 정도까지 닦아드렸습니다. 자, 자연광에서도 고객분이 깜짝 놀라실 정도로 거의 완벽하게 클렌징 해드렸습니다. 이따 후기 보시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차 진짜.
세차를 너무 안 하셔가지고
아니, 요즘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와, 어디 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는 이쪽이 안 지워질 것 같았는데 다행히도 이제 많이 지워졌고요.
네, 네,
여기도 현재까지 깨끗이 지웠고, 언뜻 봐서는 모르는데 음영진 데서 보면 이쪽이 몇 방울 그 최초로 떨어진 자리가 보이더라고요.
네. 어, 아, 여기가 이게, 아, 지금은 아예 안 보이네요.
차량은 그 연식에 비해서 잘 관리하셨는데,
네, 네.
이거 앞 뒤로 한번 바꾸셨죠?
네, 한번 바꿨어요.
이게 너무 찌들어 가지고 이걸 너무 세차를 안 해가지고 이게 지금 다 완전히 이 도장면에 들어갔거든요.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나중에 이거는 뭐 복원을 하든가 해야 돼요.
좀 무섭네요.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사장님 깨끗해.
예, 예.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불편하시게 들리십시오. 예.
감사합니다.